오늘은 이름만 들어도 분위기가 달라지는 선수, 명경기 제조기 김대성 선수가 일본 지하격투기의 베테랑 카즈야 야넨케도 선수와 맞붙은 경기를 소개하겠습니다. 김대성 선수는 전 로드에프씨 미들급 파이터로 경기만 하면 명장면이 나오는 걸로 유명한 선수입니다. 베이스는 킥복싱이고 타격전이든 혼전이든 피하지 않고 끝까지 부딪히는 스타일이라 팬들 사이에선 명경기 제조기라는 별명이 따라붙죠. 이번에 맞붙은 상대 카즈야 야넨케도는 일본 지하격투기 씬에서 무려 육십 전 가까이 쌓아온 실전형 복서입니다. 정식 단체보다 더 거친 환경에서 수많은 전투를 치러온 만큼 타격 감각 하나만큼은 일반적인 선수들과는 차원이 다르다고 평가받는 파이터입니다. 킥복싱과 복싱, 이질적인 두 베이스, 그리고 정규 무대와 지하 무대, 스타일도 배경도 완전히 다른 두 파이터가 링 위에서 마주한 이번 경기, 과연 이날은 김대성의 명경기 본능이 더 강하게 터졌을까요? 아니면 카즈야 야넨케도의 지하 실전 감각이 빛났을까요? 그 뜨거운 한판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어, 로드 에프씨 전 미들급 파이터 김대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음, 카즈야 선수 시합 받고 잘하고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내일 열심히 해서 또 오랜만에 또 한번 멋있게 한번 케이오로 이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えー、キム・デソン、ハリー・ポッター、まあ、韓国のみんなにキム・デソンのこと聞いたら、まあ、みんな強いって言ってるし、でむちゃくちゃタフやっていうのを聞いてるんで、で僕も日本じゃタフな方なんで、アソルみたいにリングの中逃げ回ったらあかんよ。明日はバチバチの殴り合いでどっちが立ってられるか、男と男の勝負です。
이제 아솔이가 이제 나이 먹어가지고 이제 좀 하는데 내가 형으로서 한번 내일 혼내줄게.
あのー、僕は強ければ強いほど燃えるんで、あの食ってやります。
네, 선포하겠습니다.
두 선수 다 인생의 도전이 되겠지만 카즈야 선수가 지금 굉장히 냉정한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우와. 지금 김대성 선수는 커버 안 하고 들어가는데 엠엠에이 글러브에 특화돼 있으니까 우와.
우와! 우와!
김대성! <laughs>
우와!
와! 한 방 한 방에 꽂힙니다. 와! 와, 김...
지금 처음으로 이번 선수의 바디를 처음으로 노리거든요.
아!
우와! 바디 맞았어요.
아, 역시 명경기 제조기.
잽도 좋아요. 예. 지금
아, 지금 카즈야, 카즈야 버티고 있습니다. 카즈야. 아,
자, 지금 김대성 선수가 좋은 주먹을 너무 잘 맞춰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보이는 주먹이에요. 보이는 주먹이에요. 보이는 주먹에는 잘 쓰러지지 않거든요. 물론 지금 압박을 받긴 받고 있습니다.
아, 김대성. 아, 대단합니다. 역시, 역시 명경기. 아, 아, 카즈야의 저 질린 표정. 김대성 선수 진짜 백전노장이거든요.
앞손으로 거리를 재면서 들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미 카즈야가 움찔할 수밖에 없는 제 라이트 훅이 견제가 되거든요. 차라리 잽을 할 때 조금 숙이고,
아! 바디 좋죠. 아!
지금 김대성 선수도 앞손을 맞고 있잖아요. 저러면 힘이 빠져요.
지금 바디가, 바디가 신경이 쓰입니다, 카즈야.
두 선수 다 명중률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게 체력이 너무 화끈하게 싸우고 있거든요.
아, 바디, 바디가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죠. 계속 들어갑니다.
자, 바디 넣어야 돼요.
카즈야! 아, 아!
아니, 지금 데미지가 있어요.
아! 데미지가 있죠? 데미지가 있습니다.
끝내야 된다, 끝내야 되겠다.
아, 카즈야!
아우, 위험해요, 위험해요. 못 막는 게 없어요.
카즈야의 착한 얼굴이 나왔어. 자, 어! 자, 노리고 있죠, 노리고 있죠, 김대성.
그러니까 한 방을 노리면 안 되고 맞춰야 돼요.
어우, 맛있습니다. 아, 바디. 자, 어. 자, 이제, 아, 이제 카즈야.
지금 카즈야가 인사이드에서 손을 내고 있잖아요. 카즈야가 좀 좋은 주먹을 많이 맞추고 있어요.
아, 바디 들어가고요.
두 선수 다 일촉즉발입니다. 두 선수 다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일촉즉발이에요. 이거 소위 말해 이게 진짜 진정한 싸움 아니야?
아, 그렇죠. 이야,
두 선수 다 심장이 장난이 아닙니다.
야, 카즈야도 맷집이 대단합니다. 지금 많이 맞는데.
지금 데미지예요. 이런 게 데미지예요. 찍는 거.
지금, 자, 자, 지금 거의 끝나가거든요. 자, 가야 됩니다. 여기서 자, 십 초, 십 초.
김대성 선수의 크게 치는 주먹보다 방금처럼 일자로 찍어야 됩니다.
아, 김대성. 아, 아, 이야, 레전드. 역시 김대성.
김대성 선수의 승리입니다.
김대성 선수의 승리입니다.